너는 하얀마스크?
빨간 마스크를 찾으려는 나의 계획을 망쳐놓다니. 너희들도 몸에 있는 모든 구멍을 모조리 꿰매주마.
아치! 아치!
아까부터 계속 기침이야. 감기라도 걸린 거야?
몰라. 몸이 으슬으슬 춥고 자꾸 기침 나와.
그럼 병원에 다녀와. 담임 선생님한텐 누나가 얘기해 놓을게.
그래, 어디가 아파서 왔지?
어제부터 기침이 점점 심해지고 몸이 으슬으슬 추워요.
아무래도 여름 감기에 걸린 것 같구나. 자, 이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렴.
아, 감사합니다.
<laughs>
둘이야, 병원 잘 다녀왔어? 응, 그냥 여름 감기래. 약은 안 먹어도 돼? 응, 마스크만 쓰면 아무 문제 없대. 아, 그래? 가은아, 뭔가 이상한 것 같지 않아? 응? 뭐가? 애들이 전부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 듣고 보니 그렇네. 설마 또다시 빨간 마스크 짓은 아니겠지? 빨간 마스크는 강림이가 원래 나라로 돌려보냈잖아. 그치만 뭔가 예감이 안 좋아. 둘이야, 같이 가. 야, 구두리, 우리 말이 안 들리는 거야? 어제부터 둘이가 좀 이상해. 마치 다른 사람 같은 느낌이야. 저 마스크를 쓴 것도 왠지 마음에 걸려. 신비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둘이가 이상하다고?
응, 눈빛도 그렇고 하는 행동이 평소랑 다른 것 같아.
그래? 근데 지금 둘이는 어디 있는 거야?
뭐야? 둘이 아직 집에 안 왔어? 아까 우리보다 먼저 집에 갔는데? 둘이야! 어딨어? 하리야! 어디가? 둘이가 아직 집에 안 들어와서 찾으러 가는 중이야.
둘이야! 어디 있는 거야? 둘이야! 강림아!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길 가다 너희들 목소리가 나길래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서 와본 거야. 빨간 마스크를 찾아, 빨간 마스크를 찾아. 둘이야! 빨간 마스크를 찾아, 빨간 마스크를 찾아. 하리야! 물러서! 둘이에게서 강한 어둠의 기운이 느껴져. 어둠의 존재여, 너의 본 모습을 드러내라!
<laughs> 들켜버렸군.
너는 하얀 마스크?
빨간 마스크를 찾으려는 나의 계획을 망쳐놓다니. 너희들도 몸에 있는 모든 구멍을 모조리 꿰매주마. <laughs>
얼른 도망쳐! 숫자가 너무 많아! 야!
너에게서 빨간 마스크의 냄새가 나는구만. 빨간 마스크는 어디에 있지?
가나! 저 녀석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니야. 하리야, 얼른 신비를 부르자.
그렇지! 이걸 써보자! 신비 소환! 야야야! 왜 이럴 때만 나를 부르냐?
긴박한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어.
빨간 마스크가 있는 곳을 말하지 않으면 너도 입을 꿰매어주지.
나와라, 재생의 요술!
<laughs> 어떤 공격도 나에겐 소용없다. 너희들도 이 하얀 마스크의 부하로 만들어주지. <laughs>
저 녀석 살아생전 너무 많은 악행을 저질렀어. 그 악한 힘을 정화하기엔 우리의 힘이 너무 부족해.
그럼 어떡해? 수신의 불! 헙! 강림아! 뭐가 이렇게 소란스럽지?
뭐야, 이렇게 아름다운 빨간 마스크가 있었나?
어디서 고약한 악기 냄새가 난다 했더니 내가 범인이었구나.
<laughs> 다시는 그런 말을 하지 못하도록 이 하얀 마스크님의 힘에 굴복시켜주지.
헙! 헙! 너의 악한 에너지는 사람을 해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야. 어둠의 왕 지하국대적을 불러 너의 힘을 봉인하겠다.
<laughs> 어디서 맛있는 악기 냄새가 나는군.
도망쳐. 지하국대적이다.
거기서! 하얀마스크, 너의 힘을 내가 요긴하게 사용해주지.
주민누나! 지하국 대적을 다시 깨우면 어쩌자는 거야? 게다가 저런 강한 악귀를 잡아먹게 하다니 생각이 있는 거야?
걱정 마. 지하국 대적은 다시 신께 돌아가 지옥을 지키는 어둠의 왕이 되었으니까.
내가 너무 강한 악역이었나? 좋은 일을 해도 그다지 환영받지 못하는군.
다시 신의 사자로 돌아갔다니 그거 반가운 소식인데.
둘이야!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지하국 대적, 하얀 마스크는 이제 완전히 소멸된 건가?
하얀마스크는 내 9번째 분신으로 봉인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최강림, 너에 대한 빚은 이걸로 모두 갚은 걸로 하지. 그럼.
아야! 아야! 아야!
구두리, 이제 누나 걱정시키면 안 된다. <laughs> 어? 아무튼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어탕으로 만날게요. 안녕. 우리 사탕둥이랍니다. 사탕둥이 유튜브.